안녕하세요. 장수플랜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겁지만 반드시 준비해야 하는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치매, 연명의료, 상속과 관련된 필수 서류 5종입니다. 이 5가지를 준비해 두면 본인도 안심할 수 있고 가족도 큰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입니다. 말기 암, 치매 말기 등 의학적으로 회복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연명치료를 받을지 말지를 본인이 미리 선택해 기록해 두는 문서입니다. 이 서류를 작성하면 불필요한 의료비 지출을 막고 가족 간의 갈등도 줄일 수 있습니다. 국립연명의료관리기관 지정병원이나 보건소에서 무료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언장입니다. 재산을 어떻게 나누고 싶은지 본인의 의사를 명확하게 남기는 법적 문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자필증서, 녹음, 공정증서 등 여러 방식이 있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은 공증사무소에서 작성하는 공정증서 유언입니다. 이렇게 해두면 상속 분쟁이 크게 줄어듭니다. 세 번째, 한정승인 상속포기 관련 서류입니다. 부모님이 빚을 남기고 돌아가신 경우 자녀가 빚까지 떠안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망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법원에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를 신청해야 합니다. 이를 모르고 지나가면 원치 않는 채무까지 상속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족이 모여 미리 절차와 기한을 확인해 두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성년 후견제도 관련 서류입니다. 치매나 중풍으로 의사결정을 못하는 상황이 오면 가족이 대신 은행 업무나 계약을 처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법원에 성년후견을 신청해 두면 공식적으로 법적 대리권을 갖게 됩니다. 특히 부동산 매매, 의료 동의서 등은 후견인이 없으면 처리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장례 의료비와 관련된 가족 합의서입니다. 이건 법적 서류라기보다는 가족회의에서 미리 정리해 두는 문서입니다. 예를 들어 장례는 간소하게, 의료비는 여기까지 부담하자, 상조 서비스 활용. 이런 내용을 합의해 두면 위기 상황에서 가족들이 서로 책임을 떠넘기지 않게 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노후에 꼭 필요한 서류 5가지는 첫째, 사전연명의료 의향서, 둘째, 유언장, 셋째, 한정승인 상속포기 서류, 넷째, 성년 후 견제도 신청, 다섯째, 가족합의서입니다. 이 5가지만 준비해 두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의료비와 상속 문제로 가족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본인이 원하는 방식대로 삶을 마무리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의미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인간관계와 사회적 연결을 새로 만드는 30일 관계 리부트 챌린지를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수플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